안녕하십니까. 다산공인중개사 정소장입니다. 오늘은 익산시 팔봉동 팔봉 골프장 인근에 있는 단독주택 매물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당주택은 팔봉 아울렛 매장에서 골프장 인근에 있으며 차량 진출입은 양호한 편입니다. 주택 대지는 209평, 도시지역 자연녹지 지역이며 주택은 1984년식 조적조 슬라브 지붕으로 강판 지붕을 더 씌워 놓아서 방수 및 단열에 아주 탁월한 효과가 있습니다. 넓은 부지에 조경이 잘 되어 있고 텃밭도 여유있게 가꿀 수 있습니다. 한적한 동네 가장자리에 위치하고 있어서 조용하고 목가적인 풍경을 띠기도 합니다. 기타 시설로 태양광 3kW가 설치되어 있고 난방은 기름 보일러를 사용합니다. 주택 내외부 수리를 잘 해놓아서 상태가 양호한 편입니다. 기타 구조 및 상태는 영상을 참고하시어 매매에 도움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